당신의 내일을 열어갑니다. 당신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I know I can almost touch the sky, but right now I don't need to question why. So let's go, don't keep me standing here, 'cause you and me were a dream team.
당신의 가치가 피어납니다.
Match made right in the heavens above, and you make me feel like dancing, and I don't wanna change it, no.
당신의 상상 속 미래, 바로 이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상상하라. 한국농수산대학. 한국농수산대학의 시작은 다릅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은 삼 년간 교육비를 전액 국고에서 지원합니다. 입학금, 수업료, 기숙사 비용 등 모든 비용이 국가에서 지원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학업에 열중할 수 있습니다. 교양 과목 및 전공별 기초기술과 경영에 필요한 전문 지식은 물론 농수산업 경영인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소양을 교육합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은 전문적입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은 해외 현장 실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 일본, 네덜란드, 독일, 호주 등 선진 농수산업국 현장에서 직접 몸으로 익히는 이론과 실습이 완벽하게 조화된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선진 농수산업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장기 현장 실습을 통해 졸업 후 영농 계획을 구체화하고 현장에서 발생 가능한 문제를 해결하는 현장 대처 능력을 기르고 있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한국농수산대학은 전문 경영인 육성을 선도합니다. 졸업 후 성공적인 영농 정착을 위하여 생산 현장과 가공, 유통, 그리고 경영이 바탕이 되는 창업 설계를 완성하여 창업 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를 사전에 점검하고 있습니다. 농림수산식품부 농림수산사업 시행 지침에 따라 졸업 후 창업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아이디어 영농자금 지원, 판로 개척 등 졸업생을 대상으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공 심화 과정을 이수하면 사 년제 대학과 동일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식량 주권과 국민 건강을 책임지는 작물 계열에는 식량작물학과와 특용작물학과의 약용 특용작물 전공, 버섯 전공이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 성장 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원예 계열에는 채소학과와 과수학과, 화훼학과가 있습니다. 녹색 성장 산업에 앞장서는 산림계열 산림조경학과는 산림전공과 조경전공이 있습니다. 최고의 축산 경영인을 양성하는 축산계열은 대가축학과, 중소가축학과, 그리고 말산업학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산업의 미래와 가치를 창출하는 수산계열에는 수산양식학과가 있습니다. 안전, 안심, 농수축산물 생산. 일, 이, 삼 차를 넘어 육 차 산업으로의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대한민국 농수산업. 바로 한국농수산대학이 책임지겠습니다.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 한국농수산대학입니다.